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이번에는 말띠 초년, 중년, 말년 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말띠 초년운입니다. 복성이 들었으니 일찍이 부귀하리라. 말띠들은 좀 좋게 나왔네요. 옆이 저기 6살, 8세에는 예쁜 처녀와 인연을 맺을 수 있다는 게 일찍이 장가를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남녀, 옛날로 보면 남녀 이도령과 성춘향이처럼 일찍이 만남에 깨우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듭 만남을 범하지 말라. 반대로 몸이 이롭다. 그러니까 이게 이혼과 재혼을 많이 할 수 있게 너무 일찍이 결혼하면 헤어질 수도 있으니까 사람의 만남의 인연법을 잘 좀 챙겨서 만나라. 그러고서 말씀이 나오네요. 초년에는 그렇게 나와 있네요. 자, 중년운을 말씀을 드릴게요. 달에 복성이 들어있으니 곳곳에 창고가 많도다. 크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귀인이 도와 나를 도와준다. 중년의 신수는 재물과 샘이 같으리라. 그리고 왕래의 인덕, 왕래의 팀이 많으니 탄식은 하지 말아라. 나주를 너무 배를 탈 것이다. 쉽게 말하면 뭔 말이야. 재물이 많고 물건이 재물이 도움이 많고 귀인이 나를 도와줄 수도 있는데 이거를 자칫 잘못하면은 남이 내 도둑질을 해갈 수가 있으니까 있어도 있었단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말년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달에 복성이 들었으니 일신이 벼슬이 높고 귀하도다. 재능과 기회가 비상하도다. 반드시 대인이 나를 되게 한다 해준다. 장사를 업을 하며 손으로 천금을 희롱하리이다. 40후에 수는 독수공방에 될 수가 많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말년운에 벼슬이 많고 자리에 창고가 많이 가득하나 자칫 잘못하면은 이거를 남한테 사기를 당할 수가 있고 희롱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을 잘 지키래요. 가정을 못 지키면 독수공방이 뭐냐면 혼자 되는 살, 자식이나 마누라나 서방이 되든 내 가정을 잘 지키래. 그렇지 않으면 독소공방을 당할 수 있대요. 말년운이. 자, 천복이 들었으니 복시에 들은 사람을 얘기하는 오시를 말하는 거예요. 점심때 태어난 사람을 얘기합니다. 복성이 들어있으니 말년에는 부귀공명하리리다. 앞뒤에 노적이 쌓여있으니 식객이 수천이 된다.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비록 명예는 있으나 한때 병이 재앙이 있으리라. 이게 몸에 병간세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래요. 말년의 영화를 보니 아들을 귀하게 얻으리다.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도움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왜 요즘은 이렇게 암의 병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자칫 내 몸수에 병환이 들어오기가 쉬우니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병원에 가고 건강검진을 많이 받으세요. 이런 것이 몸에 중병이 들어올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건강 체크 잘하세요.